와룡봉추입니다. 자, 오늘 1월 22일 장전입니다. 뉴스를 통해서 오늘 움직일 만한 테마나 섹터 종목들 알아보는 시간입니다. 얘기를 들어보시고 도움이 되셨다고 생각되시는 분들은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바로 보도록 하죠. 먼저 해외 뉴스 쪽입니다. 간밤에 미국 증시 일단 전일의 급락세의 상당 부분을 일단 회복을 하면서 마감을 했습니다. 장 전부터 트럼프가 그린란드 관련해서 무역 사용은 배제한다라는 발언이 나오면서 일단 급등 흐름이 한번 나왔다가 이후 무력 사용이 배제된다고 해서 모든 게 다 끝나는 건 아니지 않느냐라는 이제 의식 속에 다시 또 눌림이 나왔고, 오장 넘어가면서 트럼프가 이 뤼터 이 나토 사무총장하고 프레임워크를 일단 만들어냈다라고 하는 이제 협상의 큰 틀이 나왔다라고 하는 얘기가 나오면서 유럽에 부과했던 관세를 취소하겠다라는 발언이 나오면서 미국 증시 급등 마감을 했습니다. 급반등 마감이죠. 일단 오늘 우리 증시도 전반적으로 좀 우호적이지 않을까 예상이 되는 부분이겠죠. 충분히. 자, 그리고 4월달 트럼프, 그러니까 미중 정상회담이 4월 예정이 돼 있잖아요. 그 부분 따지면 또 협상이 또 시작이 되어야 할 텐데 아마 2월 정도부터는 또 노이즈들이 조금은 나올 수 있어요. 이제 뭐 긍정적인 것도 있을 거고 부정적인 것도 있을 거고요. 노이즈들이 좀 있을 수 있겠다. 그 다음에 상호관세 관련해서 한 달 이제 남았다 그랬잖아요. 이제 앞으로 delay가 한 달 정도 더 delay가 됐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참 애매한 부분이 그거죠. 우리가 소위 말하는 원칙이라고 하는 부분을 생각을 해보고 앞으로 향후 서울 부분을 생각을 하면 트럼프가 패소하는 게 더 이 맞는 방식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드는데, 당장에 우리 지금 상황을 놓고 보면 이제 단기적인 변동성이라든지 이제 이런 부분들 때문에 뭐 그냥 트럼프가 지금 현행 체제를 그대로 가는 게 맞지 않느냐 뭐 이런 얘기도 있는데, 개인적으로는 단기적으로 조금 뭐랄까 이 좀 혼란이 좀 있을 수 있을지 몰라도 트럼프 쪽이 패소를 해야 브레이크가 한 번은 걸리는 거잖아요. 만약 이거 트럼프가 승소를 하게 된다면 여기서 더 나갈 거예요. 이게 끝이 아니에요. 더 나갈 거거든요. 그게 좀 걱정스럽기는 합니다. 자, 트럼프 이란 결정적 군사 옵션 미련을 계속 갖고 있다. 이거 계속 말씀드렸습니다. 이번 주 주 후반, 그리고 또 항공모함 한 대는 24일 날쯤 중동에 도착을 한다라고 하는데, 이렇게 되면 이번 주 주말부터 시작을 해서 아마 다음 주까지 다시 또 이란에 대한 압박이 강화되는, 지금 어떻게든 지금 하메네이 정권을 뒤집으려고 하는 게 지금 트럼프의 의도인 것 같습니다. 아마 계속 조금 이 군사적인 긴장도는 조금씩 더 높아질 가능성 있다. 요번 주 중후반 넘어가면서 항공모함 두 대가, 제가 알기로 지금 항공모함 두 대가 지금 가고 있어요.
자, 그 다음에 클래리티법, 이건 이제 암호화폐 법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이거 뭐 서명되기를 바란다라는 얘기와 함께 연준 의장 일단 곧 발표하겠다라는 얘기인데, 뭐 기존에 얘기됐던 대로 따지면 가기 전에, 다보스 가기 전에 발표하거나 갔다 와서 발표하거나 였는데 갔다 와서일 가능성이 좀 높아졌다, 뭐 이렇게 보이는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리사 쿡 연준 이사 해임 관련해서 보수 판사조차도 아, 이거 뭐 좀 너무 심한 거 아니야? 연준의 독립성 훼손이 우려되는데, 이런 식의 발언들이 나왔다고 합니다. 이래서 패소가 유력해지고 있다. 이렇게 되면 파월의 이제 이 반격 가능성 이런 부분들도 좀 생각해 볼 수 있을 거고요. 뭘 그렇다고 해서 적극적인 반격이 아니겠습니다만 어쨌든 트럼프의 연준 장악력은 조금 떨어질 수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다이먼 CEO 카드금리 상한제, 이것도요 20일부터 시행한다 그랬는데 지금 아무 말 없는 거잖아요. 이게 이제 전에도 이 얘기 처음 나왔을 때도 말씀드렸습니다만 트럼프가 하고 싶다고 할 수 있는 게 아니라 대통령 행정명령으로 해결하는 게 아니라 의회 승인이 있어야 되는 거거든요. 의회 통과가 돼야 되는 거거든요. 이게 좀 의회에서 아무 그게 없으니까 일단 없는 건데, 진행이 안 되는 건데, 다이먼 CEO가 카드금리 상한제가 경제적인 재앙이 될 것이다 이렇게 얘기를 했던 게 10%로 줄이게 되면 카드사들부터 시작해서 나머지가 다 이쪽 영업을 확 대규모 축소하게 될 거고, 이렇게 되면 진짜 어떻게든 좀 비싼 이자로라도 돈이 필요한 사람들이 많이 있잖아요. 실제로 이 사람들 같은 경우 길거리로 나오는 상황이 발생하게 될 수 있는 그런 부분들에 대한 얘기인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푸틴이 1조 4천억 내가 트럼프 너한테 쾌척할게 이런 얘기가 있었고요. 위트코프 특사, 그러니까 푸틴이 위트코프 특사를 초청을 했답니다. 요번에 지금 다보스에서 트럼프 특사와 푸틴 특사가 만나가지고 러시아가 굉장히 만족스러운 정도의 얘기가 나왔어요. 그리고 지금 초청을 하는 거거든요. 이 지금 여차하면 유럽과 우크라이나 완전 어댈 수 있는 상황이 나올지도 모르겠습니다. 이러면서 그냥 강제로 평화협상이 맺어질지도 모르겠습니다. 푸틴이 지금 이제 얘기 나오고 있는 게 그 위트코프를 크렘린궁으로 초대를 해서 평화협상이 맺어진 다음에 지금 양쪽에 공격받아가지고 이 파괴된 지역 있잖아요. 이 지역을 동결자산을 통해 가지고 회복시키는 이런 얘기를 하겠다. 이거 구체적인 논의를 하겠다. 이런 얘기가 나왔습니다. 이 얘기는 이제 협상은 거의 되는 것 같고 평화협상은 거의 나오는 것 같고 그 다음을 얘기하고 있는 거거든요. 푸틴 입에서 이 얘기가 나왔다는 거는 일단 현재로 보면 러시아가 원하는 부분들을 거의 들어주는 거 아닌가라는 생각도 좀 걱정도 좀 듭니다. 일단 뭐 그런 부분이 있고, 뭐 요건 트럼프 폭주 1년에 대한 얘기입니다. 돈로주의. 뭐 진짜 돈으로 모든 걸 평가를 하는 상황이고, 그 가운데 먼로 선언 있었던 상황을 그대로 같이 붙여갖고 지금 얘기해서 우리가 이제 돈로 선언, 돈로 독트린 뭐 이런 얘기도 지금 요즘에 하고 있죠. 자, 일단 뭐 그렇고, 노르웨이가 한국으로부터 이 천무 다연장 로켓 시스템을 구매하겠다라는 얘기가 있습니다. 오늘 아마 이렇게 되면 이제 LIG 넥스원, 한화 시스템, 한화 에어로스페이스 얘네들 지금 다 연결돼 있는 애들이잖아요. 움직임, 방산주들 움직임 한번 봐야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금액이 뭐 아주 크진 않지만 그렇다고 적은 금액은 아닙니다. 자, 그 다음에 희토류 관련 얘기고, 야, 이것도 좀 걱정스러운 게요. 이게 일본이 사실 되게 무서운 게, 우리 독일이 사실 지금 독일 뭐 별거 아닌 것처럼 생각할지 모르겠지만 1차 세계대전 때 1차 세계대전의 주범국이었고, 그걸 다 이제 패망하고 나서 막대한 배상금을 물렸는데, 그거 10년 예상보다 20년을 땡겨서 돈 다 갚고 2차 세계대전을 또 일으켰던 국가잖아요. 그래서 사실 겁나는 거잖아요. 이게 그래서 독일을 2차 세계대전 이후에 쪼갰던 거잖아요. 이제 겁난다고. 그런 상황인데 일본 역시 마찬가지로, 그러니까 독일은 지금 이제 계속 철저하게 반성이라도 해주고 있으니까 괜찮은 건데, 일본 같은 경우도 지금 이게 포탄이나 탄약 군수공장을 국유화를 하는 걸 검토하고 있다라는 얘기가, 이걸 국유화했던 시기가 있었죠. 태평양 전쟁에서 2차 세계대전으로 넘어오는 그 구간이 이거 다 국유화 시켰던 구간입니다. 그러니까 급격하게 군사력이 강화될 수 있는 구간이에요. 지금 헌법적으로 군대를 보유할 수 있게 만들면서 무기를 극단적으로 생산할 수 있게 만드는, 뭐 일본이 핵을 못 만들어서 안 만들겠습니까? 그리고 만들게 된다라고 한다면 만드는 속도가, 뭐 우리 마찬가지겠습니다만 만드는 속도가 엄청날 거예요. 양이. 좀 위협스러운 부분에 대한 뉴스도 있었다. 그리고 이제 금 얘기 있고요. 금 지금 계속 지금 오르고 있죠. 오늘은 좀 떨어졌습니다. 오늘 트럼프 때문에 조금 떨어졌는데 뭐 계속 최고치를 경신해가고 있다. 자, 그리고 H200의 중국 판매는 북한에다 핵무기 파는 거하고 똑같다. 팔면 안 된다. 뭐 이런 얘기도 있는데, 아마 요번에 이제 4월달 미중 정상회담에서 요 얘기 나올 것 같습니다. 뭐 대두 구매 얘기 나올 거고요. 자, 그 다음에 젠슨황 CEO가 AI 인프라에 수천조가 더 필요하다. 일자리가 늘어날 것이다. 그러면 이제 이쪽 인프라 같으면 뭐 원전, SMR, 전력망 뭐 이쪽 같이 볼 수 있는 거죠. 계속 봐야 되는 상황. 물론 반도체 당연히 있겠습니다만. 자, 그리고 오늘 바이오 쪽 어떻게 될지 좀 봐야 되겠죠. 오늘 그래도 일부 어느 정도 반등은 좀 나오지 않을까 싶은데, 알테오젠과 에로 관련주들이 어떤 움직임을 보일지를 봐야 됩니다. 자, 그리고 우주항공 얘기 있고요. 반도체. 자, 국내 뉴스로 넘어와서 보게 되면 원화 약세로 인해서 대미투자 상반기에 어려울 것 같다라는 얘기가 지금 일단 미국 쪽에다가 던져놓은 상태입니다. 그럴 수도 있겠다라고. 제 생각에는 뭐 이게 제가 잘 모릅니다만, 이 부분과 지금 미국에서 루트닉이 얘기했던 반도체 관세 100% 뭐 지금 더 우리 지금 따로 또 해야 된다, 추가 협상을 해야 된다 이런 부분 있잖아요. 요거 같이 연결시키면 어떨까 하는 생각도 좀 듭니다. 개인적으로 뭐 제가 잘 모르겠습니다만. 자, 그리고 일평균 거래대금 코스피 24조, 코스닥 10조, 극단적 양극화, 중소형주 몰살 위기. 이 정말 계속 말씀드리는 거잖아요. 작년부터 계속 말씀드렸던 거고, 어제는 일단 코스닥 20조 나왔어요. 거래대금이. 뭐 알테오젠 때문이겠죠. 좀 안타까운 상황이었는데. 어쨌든 이런 얘기들이 계속 나와줘서 중소형주들 쪽으로도 조금 이게 온기가 좀 돌아줘야 됩니다. 최근에 조금씩은 돌고 있기는 한데 이게 전체적인 이 지금 미국이 러셀 올라오는 것처럼 그렇게가 안 되고 있어요. 아직까지는. 계속 소외된 상태에서 일부 몇몇 애들만 올라오고 있는 이런 상황이잖아요. 선별적으로. 일단은 우리도 중소형주들이 같이 올라와야 건강하게 올라오는 겁니다. 이게 개인 투자자들의 쏠림 현상이 조금 더 심해지다 보니까 아마 이런 부분들이 있는 것 같은데, 이제 이렇게 되면 기관들이라든지 이런 쪽에서도 뭐 예를 들어 지금 같은 경우에 시총 1,000억 밑으로 투자 못해, 500억 밑으로 투자 못해, 지금 이런 규칙들이 있잖아요. 이런 부분들에서 예를 들어 그러면 500억이든 1,000억이든 요 정도 되는 기업들은 거의 투자를 잘 안 하는 편인데 이쪽에 조금 더 투자를 더 늘린다든지 이렇게 해서 얘네들이 좀 올라오는 걸 다시 좀 보여줘야 일반 개인 투자자들 좀 올라가지 않을까, 붙지 않을까 하는 생각도 좀 들기는 합니다. 그래야 건강하게 올라가요. 예, 코스닥도 올라갈 수 있는 거고. 자, 그 다음에 이런 건 진짜 싹 색출을 해야 되는 부분들인 거고요. 자, 그 다음에 오늘 value up 쪽은 조금 눌림 가능성이 있겠죠. 다음 주 본회의 상정 3차 그러니까 상법 개정안 본회의 상정이 무산됐다라는 소식도 있고요. 그리고 원전 관련 뉴스 우리나라에도 있습니다. 원전 전력망 같이 움직이니까 봐야 될 것 같고, 어제는 원전만 일부 원전만 움직였는데 원전 움직이면 결국 전력망 따라가게 돼 있습니다. 자, 그리고 월마트 구매단이 방한해서 K뷰티 57개사와 1대1 상담회를 했다. 오늘 화장품주들 움직임들이 좀 나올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이거 안에 내용을 이게 보니까 깊은 내용은 없는데 미국 쪽에 지금 114억 달러 수출 뭐 이런 얘기들까지 지금 있는 걸로 봐서는 오늘 화장품주들은 조금 움직임들이 나올 가능성도 있을 것 같다. 그리고 통신사가 전송망을 구축하고 있다. 이쪽은 이제 광통신, 통신 장비, 요즘 통신 장비주들 강하진 않지만 조금씩 뭔가 스물스물 이렇게 밑에서 바닥 잡고 있는 느낌들은 좀 있잖아요. 아마 그런 부분들 체크를 좀 해봐야 될 것 같고, 그리고 현대차, 와, 이것도 이제 쏠림인 거고요. 뭐 로봇 계속 봐야 합니다. 그리고 알테오젠, 이것도요, 제가 어제도 잠깐 말씀을 드렸는데 이거 있잖아요. 알테오젠 사측에서도 얘기했듯이 원래 로열티를 한 10년간 받는다라고 하는데 알테오젠이 18년간 받기로 했다 그랬잖아요. 그러면 10년간 예를 들어 4% 뭐 4% 받는 거하고 아니면 3 뭐 4% 받는 거하고 18년간 2% 받는 거하고 따지면 약간 뭐 2년치가 모자라는 정도인데, 한 번에 많이 받느냐, 조금씩 더 길게 받느냐 이 차이인 건데, 조금 생각보다 시장이 아마 이 기대 심리 때문이었던 것 같은데 아마 곧 자리는 찾아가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자, 일단 뭐 요 정도 말씀을 드리고요. 오늘 제가 좀 주목을 해봐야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하는 섹터는 일단 방산 쪽 한번 체크를 해봐야 될 것 같고, 화장품 봐야 될 것 같고요. 원전, 전력 이런 거 같이 봐야 되고, 로봇 뭐 계속 봐야 됩니다. 그리고 통신 장비는요, 지금 보자라는 얘기가 아니라 이제부터 좀 관심 섹터에다가 올려놓고 움직임들을 조금씩은 체크를 해봐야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좀 듭니다. 이제 서서히 물밑 작업이 좀 나오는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이제 오늘 가장 크게 움직일 애들은 반도체, 그리고 바이오 쪽은 에로 관련주들 중심으로 해서 알테오젠과 에로 관련주들 중심으로 해서 오늘 반등이 얼마나 나올 수 있느냐. 어제 알테오젠 말씀드렸던 그 회복 지점 있잖아요. 그 지점까지 바로 올라올 수 있느냐. 이런 부분들을 체크가 좀 필요할 것 같습니다. 오늘 하루도 모두 화이팅 합시다. 마치겠습니다.